대법원 2021년 7월 8일 선고 2020다221747 판결. 사건명 공사대금. 1. 9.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제21조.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69조 제2항에 규정된 장기 계속 공사 계약에서 이른바 총괄 계약의 의미 및 효력. 9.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2020년 6월 9일 법률 제17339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21조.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69조 제2항에 규정된 장기 계속 공사 계약은 총 공사 금액 및 총 공사 기간에 관하여 별도의 계약을 체결하고 다시 개개의 사업 연도별로 계약을 체결하는 형태가 아니라 우선 1차 연도에 제1차 공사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면서 총 공사 금액과 총 공사 기간을 부기하는 형태로 이루어진다. 제1차 공사에 관한 계약 체결 당시 부기된 총공사 금액 및 총공사 기간에 관한 합의를 통상 총괄계약이라 칭하고 있는데, 이러한 총괄계약은 그 자체로 총공사 금액이나 총공사 기간에 대한 확정적인 의사의 합치에 따른 것이 아니라 각 차수별 계약의 체결에 따라 연동된다. 즉, 총괄계약은 전체적인 사업의 규모나 공사금액, 공사기간 등에 관하여 잠정적으로 활용하는 기준으로서 구체적으로는 계약 상대방이 각 연차별 계약, 차수별 계약, 연차별 계약을 체결할 지위에 있다는 점과 계약의 전체 규모는 총괄 계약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에 관한 합의라고 보아야 한다. 따라서 총괄 계약의 효력은 계약 상대방의 결정, 계약 이행 의사의 확정, 계약 단가 등에만 미칠 뿐이고 계약 상대방이 이행할 급부의 구체적인 내용, 계약 상대방에게 지급할 공사대금의 범위, 계약의 이행기간 등은 모두 연차별 계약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확정된다. 2. 가집행 선고의 실효를 조건으로 하는 가지급물의 원상회복 및 손해배상 채권이 회생채권에 해당하기 위한 요건. 회생채권에 관한 소에서 회생채권의 신고 여부가 법원의 직권조사 사항인지 여부. 적극.
가집행 선고의 실효를 조건으로 하는 가지급물의 원상회복 및 손해배상 채권, 민사소송법 제215조. 손해배상 채권은 그 채권 발생의 원인인 가지급물의 지급이 회생절차 개시 전에 이루어진 것이라면 조건부 채권으로서 회생채권에 해당하고, 한편 신고하지 아니한 회생채권은 회생계획 인가 결정이 있는 때에는 실권되며, 이와 같이 실권된 회생채권은 그 후 회생절차가 폐지되더라도 부활하지 아니하므로 그 확정을 구하는 소는 소의 이익이 없어 부적법하다. 따라서 회생채권에 관한 소에서 회생채권의 신고 여부는 소송요건으로서 직권조사 사항이므로 당사자의 주장이 없더라도 법원이 이를 직권으로 조사하여 판단하여야 하고, 사실심 변론 종결 후에 소송요건이 흠결되는 사정이 발생한 경우 상고심에서 이를 참작하여야 한다. 3. 총괄 계약에서 정한 총공사 기간의 연장을 이유로 한 계약금액 조정 신청이 적법한 계약금액 조정 신청인지 여부, 소극 및 공사기간 연장을 이유로 한 조정 신청을 당해 연차별 공사기간의 연장에 대한 공사금액 조정 신청으로 인정하기 위한 요건. 장기 계속 공사계약에서 공사기간 연장으로 인한 계약금액의 조정 사유가 발생하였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로 계약금액 조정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약 당사자의 상대방에 대한 적법한 계약금액 조정 신청에 의하여 비로소 이루어지므로 연차별 계약에서 정한 공사기간이 아니라 총괄 계약에서 정한 총공사기간의 연장을 이유로 한 계약금액 조정 신청은 적법한 계약금액 조정 신청이라 보기 어렵다. 공사기간 연장을 이유로 한 조정신청을 당해 연차별 공사기간의 연장에 대한 공사금액 조정신청으로 인정할 수 있으려면 연차별 계약의 최종 기성대가 또는 준공대가의 지급이 이루어지기 전에 계약금액 조정신청을 마치는 등 당해 연차별 신청의 요건을 갖추어야 하고, 조정신청서에 기재된 공사 연장 기간이 당해 차수로 특정되는 등 조정신청의 형식과 내용, 조정신청의 시기, 조정금액 산정 방식 등을 종합하여 볼 때 객관적으로 연차별 공사기간 연장에 대한 조정신청 의사가 명시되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에 이르러야 한다.